6월 7일입니다. 나의 갈 길 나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내 주 안에 있는 긍휼 어찌 의심하리요. 믿음으로 사는 자는 하늘 위로 받겠네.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아멘. 하나님 말씀 잠언 21장 1절부터 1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인생을 돌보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한번 같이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삶을 돌보시고 인도해 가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삶의 주관자이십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그 하나님 앞에 어떤 삶의 방식으로 가지고 살아야 될까요? 뭐냐면 우리의 인생의 영적인 선하고 아름다운 흐름 가운데, 그러니까 계속돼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 수 있는 영적인 흐름 가운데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1절 보면 왕의 마음이 여호와의 손에 있음이 마치 봇의 봇물과 같아서 그가 임의로 인도하시느니라. 왕도 모든 사람의 마음도 하나님의 뜻 가운데 인도하시는 거예요. 모든 계획하심과 일하심. 그러니까 하나님의 인도하심 가운데 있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면 그 동기와 그의 행하는 행동이 합당한 사람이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동기가 진실하고 행함이 믿음 가운데 행하는 사람이 복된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결국에 우리 하나님은 그의 행위의 삶, 그러니까 동기가 선하고 행동이 믿음에 선할 때 그에게 합당한 열매, 응답, 기도의 성취, 이런 일들이 일어나게 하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흐름이, 그 영적인 선한 흐름이 하나님의 인도하심 가운데 그 믿음의 선한 계획을 가지고 살아가다 보면 하나님은 그 아름다운 은혜들을 베풀어 주시고 그 흐름 자체가, 그 삶의 방향 자체가 날마다 평강과 은혜로 살게 만들어 주십니다.
저는 오늘도 우리가 그 영적인 흐름 가운데 살기로 원해요. 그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도하심 가운데 매일의 삶이 기도의 응답과 말씀의 성취가 이루어지는 그런 삶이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이런 흐름이 있는 개인, 이런 흐름이 있는 가정, 이런 흐름이 있는 교회, 이런 흐름이 있는 민족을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신다는 사실이에요. 그런 사람이, 가정이, 교회가, 나라가 일어날 때 부흥하게 되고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 가운데 들어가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면서 반대로 죄와 악으로 채워가는 인생도 있다는 거예요. 죄와 악으로. 사절에 보면 눈이 높은 것과 마음이 교만한 것과 악인이 형통한 것은 다 죄니라. 그럼 죄가 뭐라고요? 계속해서 이런 것들, 거만하고 교만하고 그 다음에 악인의 모든 생각과 말과 일들이 다 죄라는 거예요. 여러분, 정말 우리 인생과 삶에서 매일의 삶 가운데 죄와 악을 채워가는 인생은 어떻게 되냐면 그 후에 말씀이 그거예요. 그잖아요. 속이는 말로 재물을 구하는 것은 무엇을 구하는 것이다? 죽음을 구하는 것이다. 그잖아요. 악인의 강포는 결국엔 악인이 휘두르는 폭력이나 억압은 자기를 소멸하게 하는 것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죄를 크게 범하는 자의 길은 심하게 구부러지고 다투는 여인은 결국에는 혼자 되게 하고, 그잖아요. 악인의 마음은 남의 재앙을 원해요. 그러니까 그 어느 누구에게도 이웃을 받지 못하는 거죠. 그러니까 계속해서 이렇게 죄와 악을 채워가는 사람은 소멸되고요. 그리고 점점 영향력이 작아지고 길이 막히게 되고 결국엔 주위에 아무도 없는 외로운 자의 삶을 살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절대로 악과 죄를 행하는 인생을 하나님께서 그만 놔두지 않으세요. 그러니까 오늘도 해야 될 것은 무엇이냐면 죄와 악을 가까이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선한 역사의 흐름이 일어날 수 있도록 살아가는 것이 정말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은 이 모든 것을 감찰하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감찰하신다는 게 뭐예요? 깊은 곳의 의도와 뜻을 살펴보시는 거예요. 우리 인생에 있어서 하나님은 어떻게 해요? 2절에 있는 것처럼요, 마음을 감찰하시는 하나님이세요. 그러니까 내 인생의 삶의 의도와 계획을 알고 계시고 그것들을 돌아보고 계시는 것을 보게 돼요. 그러면서 하나님은 그 모든 일들 가운데 아시고 행하심으로 말미암아 믿음의 사람은 도우시고 은혜 베풀어 주시고 악인은 22절에 있는 것처럼 환난에 던져버리는. 그러니까 인생 가운데 우리가 정말 매 순간 무엇이요? 선하고 아름다운 그 의도 가운데 살아갈 때 하나님 믿음의 역사의 흐름이 일어나게 할 뿐 아니라 그 모든 것들을 지켜보시면서 도우시고 역사하시고 악인은 심판하시고 하나님께서 그렇게 나아가신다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 인생과 삶에 선한 일들이 일어나는 선순환의 역사가 있기를 원하고 악과 죄악은 다 버리고 온전히 감찰하시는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마음의 진실함과 행함의 믿음으로 승리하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특별히 마지막으로 부지런한 자의 경영은 풍성함에 이르고 마음에 급한 자는 어떻게 된다고요? 궁핍하게 된다고요. 정말 우리 인생에 이 말씀을 한 번쯤은 새겼으면 좋겠습니다. 부지런한 자의 경영. 그러니까 무엇입니까? 항상 깨어있어서 미리 생각하고 준비하고 기도함으로 살아가는 사람은 풍성하게 되지만, 이전에 조급한 자는, 마음만 급한 사람은 결국에는 궁핍하게 되는 거예요. 왜 마음이 급해요? 두렵거나 욕심에 사로잡혀 있을 때 급해지게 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선하심을 믿으며 하나님의 선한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깨어있고 응답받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항상 우리 안에 선한 역사들이 일어나게 도와주시고 우리 안에 모든 죄와 악은 죄함으로 하나님의 선하심과 아름다운 역사들이 일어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 하나님은 마음의 진실함과 행동의 믿음을 보십니다. 항상 진실함으로 믿음으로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시고 그런 삶에게 베푸시고 도우시는 넘치는 은혜 있는 귀한 하루 되게 도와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